네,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100원, 200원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저 하늘에 달이 떴는데요. 달 보이시죠? 예, 달이 청명하게 이제 떴어요. 이제 그 반달 비슷하게 이제 떴는데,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새 정부가 이제 출범을 했으니까 새 정부가 잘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뭐랄까요, 좀 그런 그 소위 기대라고 할까요? 새 정부에 대한 기대. 그 뭐 누가 집권을 했던 우리가 이제 그 어른들 말씀도 그렇지만 제1공화국 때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역대로 이승만 대통령부터 쭉 이어져 올 때 우리가 늘 그랬어요. 새로운 대통령에 대한 기대. 물론 그 기대가 빨리 허물어지는 경우도 있고 오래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항상 한 1년 정도는 기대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데, 이재명 정부도 이렇게 급작스럽게 들어선 정부이기 때문에 과거 문재인 정부처럼 뭐랄까요, 좀 좌충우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인재풀에도 한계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급작스럽게 이제 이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이렇게 그 정부가 구성되다 보니까 좀 뭐랄까요, 인사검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, 일단은 뭐 정치라는 게 그렇지 않겠습니까? 선거에서 이기고 보자. 권력을 장악하는 게 우선이다. 이게 이제 그 정당의 목적인 거로, 일단은 그 뭐라 할까요? 큰 틀에서 이렇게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체제 하에서 가장 중요한 그 청와대 안보실을 담당할 사람과 국정원을 담당해서 국가정보를 책임질 사람, 그리고 대통령을 이제 담당할 비서실장, 그리고 신임 내각을 추스르게 될 국무총리 4인방, 이 4인방은 지금 임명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 4인방 중에 안보실장이나 비서실장은 국회에 이제 통제를 안 받습니다만은, 국정원장하고 국무총리는 국회 인사청문회가 있어야 되고, 국무총리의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그 국회 표결까지는 이제 가는 상황인데, 지금 현재로서는 굵직굵직한 인사는 일단은 마무리했기 때문에 <coughs> 뭐라 그래야 될까요? 내각 구성에 있어 가지고는 조금 이렇게 그 한숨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됐다고 보고요. 그 뭐 이제 정 안 될 때는 우리가 구관이 명관이다 그래가지고 그 과거에 자리를 맡았던 사람들, 경력이 있는 사람들을 우선 발탁을 해서 내각을 이끌고 나갈 수도 있다는 점, 그 점은 뭐 늘 국민들이 알고 있는 바 아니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뭐 통일부 장관의 과거 통일부 장관 모 씨가 뭐 유력하다 이런 것들, 그리고 질병관리청장 했던 사람이 뭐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간다는 뭐 하마평이 나오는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런 걸 텐데요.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렇습니다. 이 권력이 영역에 부침을 거듭할 때마다 이 군대가 이게 무게중심을 못 잡아요. 우리는 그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그 이제 부산 정치파동 때 저 친위 쿠데타를 처음 겪은 이후에 5.16이다, 뭐 5.17이다, 12.10이다, 뭐다, 그 이번에 12.3 내란이다, 친위 쿠데타다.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가 문제가 되느냐면 항상 거기에 중심이 되는 그런 그 방첩사령부죠. 지금은 과거에 뭐 헌병사령부, 특무부대, 뭐 방첩부대, 뭐 저기 보안사령부, 기무사령부 이런 식으로 쭉 왔는데요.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어 왔던 겁니다. 대통령의 권력에 그런 동원이 되는 체제. 물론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이게 이제 무슨 얘기가 있냐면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기침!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요. 양해 바라고요. 그렇습니다. 정당성이 결여되거나 권위주의적인 정부일수록 뭐라 그래야 되나, 이제 그런 그 부대가 저기 부대의 원래 목표와는 다르게 권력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어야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? 좀 이렇게 그 군이 공산화가 안 되고 체제 유지가 된다, 이런 변명을 늘어놓거든요. 이런 변명을 늘어놓는 데 있어 가지고 글쎄요, 이 변명이 언제까지 통할지는 모르겠는데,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이제 기무사는 그 기능을 다 했다 해가지고 안보지원사령부로 개편을 했는데, 그래도 안 된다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방첩사령부로 개편을 또 다시 했더니 장성들에 대한 성향을 조사한다라든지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내란에 동조를 한다든지 해서는 안 될 일을 또 했는데, 그러면 이번에도 부침을 아마 겪지 않을까 생각돼요. 그 새로운 이재명 대통령이 방첩사령부를 수술하는 그런 뭔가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우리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아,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타야 될 버스가 오고 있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집에 가면서 다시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